네, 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. 아, 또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, 예, 이럴 때 감기 예, 조심하시고요. 어, 큰 탈 없이 따뜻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는데, 어, 오늘 제가 이 차량 가성비적으로 굉장히 또 좋은 대형 세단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 호불호가 좀 갈리는 차종 중에 하나인데요. 뭐 그 이유는 일단 제조사 때문에도 그렇고 단 고장, 뭐 들어가야 될 유지비, 뭐 이런 것들 때문에도 그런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금액대에서 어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승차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모델상 좀 약간 올드한 티가 좀 나죠. 예, 올드카에 가까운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호불호가 좀 갈립니다. 어 좀 이제 나이 드신 분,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런 또 올드 카 형태의 디자인들을 좀 좋아하시기 때문에 예, 좀 추천을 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. 엔진 상태랑 뭐 미션 상태, 하체 뭐 이런 걸 다 봤을 때 굉장히 상태가 괜찮아서 어 제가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한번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체험은 H고요. 이천십 년에 등록된 십일 년 모델 육백 에스 브이아이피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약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에 어, 교환은 좀 있어요. 본넷, 휀더, 프론트 패널 교환이 됐고요. 인사이드 패널 판금 들어갔고요. 운전석 뒤쪽에 W 판금 들어갔는데 어, 뼈대가 이제 닫힌 상태이기 때문에 유사고 분류는 되지만 사실 십 년 이상 거의 십이 년 차인데 현재 상태를 봤을 때는 사고가 있다고 하지만 뭐 주행상에 전혀 느껴질 만한 부분은 아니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또 저렴해지고요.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어, 저는 충분히 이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메리트 있다 생각이 들고, 타이어가 좋아요. 앞 타이어는 거의 새 거고요. 뒷 타이어는 반 정도 남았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금액, 수수료 받지 않는 금액으로 이백구십구만 원에 이 차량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얼른 주셔서 어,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부 가보시죠. 저는 이 차를 좀 높게 사고 싶은 게 바로 이 시트예요. 어, 굉장히 깔끔하게 잘 타셨습니다. 주름도 많이 없고 찢어지거나 해진 것도 없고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굉장히 깔끔하게 예, 타셨다, 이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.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작동 여부 봤을 때 이상 없이 작동 잘 됩니다. 자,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엔진 소리 굉장히 좋습니다. 정숙하고요. 떨림도 없고, 예, 이래서 대형 세단, 대형 세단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정숙한 지금 상태이기 때문에 주행하실 때도 반영이 되겠죠, 이런 정숙함이. 참고해 주시고, 일단 내비게이션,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. 예, 정품입니다.
멀티미디어는 후방 카메라는 잘 나오긴 하는데 좀 흐리네요. 그래서 요거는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카메라를 가는 방법도 있겠죠. 미션 변속 시 크게 울컥거림이나 충격 없고요. 괜찮네요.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. 프로토 에어컨, 프로토 에어컨 한번 보시죠. 잘 나오는지. 네, 컴프 잘 돌고요. 시원한 바람 잘 나오네요. 에어컨 문제 없습니다. 또한 이제 열선 시트는 이쪽에 팔걸이 쪽에 들어가 있는데요. 다이얼식으로 오 단까지 활용할 수 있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, 이거는 컵홀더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차가 뭐 옛날에는 뭐 가장 좋은 비쌌던 차량이지만 이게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, 생각보다. 지금에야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거이긴 한데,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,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문제 없고, 우드 그레인 위 아래 들어가 있고요. 핸들 사용감도 뭐 심하진 않습니다. 그다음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. 파손되거나 스크래치 없고, 이런 우드 라인도 깨끗하고요. 뭐 사용감이 크지가 않아서 세월이 진짜 느껴지지 않습니다. 뭐 깨끗하게 잘 타셨네. 약간 전차주분의 성격이 좀 드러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깨끗해요. 자, 뒤에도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 열도 마찬가지로 뭐 크게 흠 잡을 만한 부분도 없고요. 앉아봤을 때 푹신한 또 시트 들어가 있고, 아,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, 이제 walk-in 시트까지도 탑재되어 있고, 리클라이너 모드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편안한 뒷자리가 될 수 있겠네요. 위에도 깨끗하고 화장 거울 들어가 있고요. 다 불 잘 나오고, 여기도 크게 사용감이 없어서 뭐 제가 흠잡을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엔진 소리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. 네, 잡음 전혀 섞이지 않고 정말 정수 그 자체라고 판단이 되는 엔진 상태입니다. 뭐 직접 오셔서 주행해 보시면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지 아실 겁니다. 네, 한번 방문하셔서 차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선보인 차량 이백구십구만 원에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승차감을 갖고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천십 년에 등록된 십일 년 모델 체어맨 H고요. 지금 교환은 좀 있지만 가격대도 저렴하고 현재 상태가 워낙 좋아서 준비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수료 안 받습니다. 걱정 마시고요. 방문하셔서 차 보시고 결정해주세요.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. 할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. 문의사항 있으면 또 연락 주시고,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보다 더 좋은 차로 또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